몬스터를 엑시즈 소환합니다. 시코쿠노 야미요니 부던나니 치카이 아라가우 항야쿠노 키바.
아, 시끄러워.
<laughs> 자, 보러 오신 여러분들,
손이 근지근.
유하 종합게임 유튜버 그리고 트위치 스트리머 김유디입니다. 자, 유희왕 마스터 듀얼 플레이 시리즈로 돌아왔습니다. 멤버들과 이제 저희 유희왕 마스터 듀얼 커스텀 듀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Let's play the game.
아니, 저건 뭐야?
뭐야, 왜?
아니야.
뭐지?
뭐지? 뭐
유마!
<laughs>
예, 우리 팀에서 흔한 일이죠. 예.
유마!
자, 그러면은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럼 <laughs>
이게죠! 이게죠! 세트! 듀타겟! 로크 온! 듀얼!
듀얼이다.
파키르의 소환. 여기서 파키리 이그니스터 효과 발동! 패에서 한 장 가져올 수도 있지. 저는 아인드림본. 여기서 어드밴스 서킷 소환 조건 소분 하나 이그니스터.
소환 조건 소환 하나네.
<laughs> 소분 하나 다크 이펀트 이그니스터.
<laughs>
여기서 다크 이그니스터 효과 발동. 전 여기서 마법카드 아인드림본 발동.
아이.
묘지에서 파키리 이그니스터의 소환.
체인에서 발동할 수 있죠.
여기서 필드마법 아인 이그니스터 아일랜드 한 번 더 간다. 둘 이상 다크니스터랑 파키리 이그니스터를 링크바트 세트 프리메 효과 발동.
스플래시 메이지.
대상카드 또 하나 발동한다. 다시 한번 나와라. 파키리 한 번 더.
배 아프니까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겠다.
<laughs>
드의 소드 토커. 여기서 필드마법 아이그니스터 효과 이 녀석이다.
음,
아치치.
그리고 이같이 시그널 효과 발동.
음.
덱 추가할 수 있지. 전 두싱 효과 발동. 소환. 두싱 아니스터 효과 발동. 아, 이렇게 아치치 링크하트 세트 나와라. 앙크리보?
아, <laughs> 앙크리보.
죄송합니다. 카드 한 장 뒤집어 놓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케이.
예, 별거 없고요. 자, 다음 차례 유지 선수.
자, 일단은 세트 카드 좀 치워줘야겠습니다. 속공 마법 사이클론. 자, 그리고 나는 패에서 팬텀 나이트 티어스케일을 소환. 팬텀 나이트 티어스케일의 효과. 패를 한 장 묘지 보내고 덱에서 팬텀 나이트 몬스터 혹은 팬텀 마법 함정 카드를 묘지 보냅니다. 자, 하루 우라라를 패에서 묘지 보겠습니다.
우라라야?
<laughs> 그러면 그 카드 파괴하겠다. 이글스타 아일랜드를 사이클론으로 파괴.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자, 배틀 팬텀 나이트 티어스케일 앙크리보를 공격.
왜 여기서 묘지에서 아인드래곤 효과 발동! 지정카드 아일랜드 패에서 가져온다. 아니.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할 게 없으므로 turn end.
필요하면 아일랜드 발동. 에세스코터 효과는 알지?
알지.
카드 한 장 제외하고 한 장 파괴. 제외하고 한 장 파괴. 공격.
자, 묘지에서 섀도우 베일의 효과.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하고 상대가 직접 공격을 선언했을 경우 이 카드를 몬스터 카드로서 수입 표시로 특수소환합니다. 자, 이때 파괴되면 제외됩니다.
카드 두 장 셋. Turn end.
어허. 자, 내 차례다. 아, 이런.
나오시오.
으앙. 다크나이트 앳 이그니스터.
이렇게 하면 2300 안 맞는다.
젠장. 으악.
이렇게 하면 2300 안 받는 사실.
젠장, 내 차례다. 자, 마지막 카드 라이트닝 스톰.
응?
자, 상대 필드의 공격 표시 몬스터를 전부 파괴합니다. 앙그리보? 앙그리보?
이런 실수했다.
앙그리보? 함정 발동 팬텀 나이트 로스트 뱀브레이스. 자, 이 카드는 필드 위에 암면 표시 몬스터의 공격력을 600 내리고 팬텀 나이트는 전투로 파괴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택한 몬스터는 레벨 2가 됩니다. 자, 그리고 로스트 뱀브레이스를 몬스터 카드로서 수입 표시로 특수소환합니다.
그럼 됐어.
다크 임파트 앳 이그니스터. 자, 또다시 뱀브레이스. 링그리볼. 자, 트리플 트랩 팬텀 나이트 셰이드 브리간딘. 자, 세이프 셰이드 브리간딘 또한 몬스터 카드로서 특수소환됩니다. 자, 로스트 뱀브레이스 또한 특수소환됩니다. 메구리 아이. 이번건 패가 안 좋았다. 아, 아치지 소환. 자, 다시 스플래시 메이지. 그 도싱의 효과로 엑스타데오 돌아왔었죠, 분명히. 우엥. 자, 그리고 링크 데코드 토커 익스텐드. 자, 피카드 효과로 메구리 아이를 패로. 자, 배틀. 근데 일단은 결과는 똑같다는 거.
그냥 해봐서.
뭐야?
자신의 팬텀 나이츠 몬스터는 전투로 파괴되지 않는다고 돼있네요. 자, 레벨 2에 두채 로스트 뱀브레이스로 오버레이. 어둠을 다스리는 군간 지휘의 마술사여, 지금 그 어둠의 빛을 이끌고 필드 위에 현련하라. 엑시즈 소환 나와 랭크 2 팬텀 나이트 거스트 제벨린. 자, 그리고 지속마법 팬텀 데스피어. 자, 그리고 커스트 제벨린의 효과 오버레이 유닛을 하나 제거하고 필드 위에 몬스터 한 채 공격력을 턴 종료 시까지 0으로 하며 그 카드의 효과를 무효로 합니다. 데코드 토커 엑스텐드 선택. 자, 커스트 제블린 데코드 토커 엑스텐드 공격 다크 썬더 익스펜트.
아, 잘못 생각했어, 덱을. 여기서
어쨌든 turn end.
뭘 알아.
우라라 우라라
레벨 3 하로라라라 레벨 4 파키니크스의 튜닝 아바라라요 사이버 킹턴 드래곤
사이버스 퀀텀 드래곤 해피의 깃털.
청소 끝.
<laughs>
킨더나이츠로 이 녀석을 공격.
자, 이 순간 팬텀 나이트 거스트 제벨린의 효과, 이 효과는 상대 턴에도 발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가.
응, 효과 무효.
이런 샹!
<laughs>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샹.
자, 세트하고 turn end. 자, 내 차례다. 나는 속공 마법 rank up 매직 팬텀 포스를 발동. 자, 이 카드는 자신 묘지에 있는 어둠속성 몬스터를 임의의 수만큼 제외하고 자신 필드 위에 어둠속성 엑시즈 몬스터를 대상으로 발동합니다. 제외한 수만큼 그 자신의 몬스터보다 랭크가 높은 팬텀 나이츠 혹은 레이더 애프터즈 엑시즈 드래곤 엑시즈 몬스터 한 장을 그 카드보다 랭크가 높은 엑시즈 몬스터로 rank up합니다. 자, 나는 랭크 2의 팬텀 나이츠 거스트 제벨린 소드로 overlay rank up 엑시즈 체인지 나와라 랭크 3 팬텀 나이츠 브레이크 소드. 팬텀 나이츠 브레이크 소드의 효과 오버레이 유닛을 하나 제거하고 자신 상대 필드 위에 카드 한 장씩을 대상으로 발동합니다. 그 카드를 파괴합니다. 자, 쉐이드 그리간긴 그리고 뚱이양이 섹터에 둔 아이오치를 파괴. 위험했다. 자, 그리고 속공 마법 rank up 매직 팬텀 나이트 라운치를 발동. 그 몬스터보다 랭크가 하나 높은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합니다. 시코쿠노 야미요리 부던나니 치카에 아라가우 항야쿠노 키바.
아 시끄러워.
<laughs>
아 거저 시끄럽네 진짜.
다시 한번 도전한다 이 덱.
잠시만 잠깐 덱 좀 바꿀게.
자, 패사 마법카드 베르크티 디파처 수왕 알파를 묘지로. 자, 그리고 덱에서 벨루크티 몬스터를 두 장 패로 추가합니다. 자, 우선 벨루크티 메가빌리스와 벨루크티 미크빌리스를 각각 패로.
패에 있는 벨로키티 미크폴라의 효과. 자, 패에 있는 벨로키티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이 카드를 특수소환합니다. 자, 특수소환 성공 시 효과 발동. 벨로키티 메가타노스를 패로 추가합니다. 그 후 메가비리스의 효과. 자, 미크타노스를 묘지로 보내고 이 카드를 특수소환합니다. 레벨 7의 미크폴라의 레벨 8 메가빌리스를 마이너스 튜닝 싱크로 소환 벨로키티 폴라리. 자, 폴라리의 효과. 자, 덱에서 필드 마법 벨로키티 빅디퍼를 발동합니다. 자, 그리고 벨로키티 폴라리의 효과. 자, 묘지에서 벨로키티 메가타노스를 릴리즈. 자, 그리고 똑같이 묘지에서 벨로키티 메가빌리스를 필드 위에 특수소환합니다. 자, 그리고 카드 두 장을 세트. 자, 레벨 1에 벨로키티 폴라리의 레벨 8 메가빌리스를 마이너스 튜닝. 심해에 잠든 절대 군대의 검사여, 지금 그 힘을 찬란하게 필드 위에 변환시켜라. 싱크로 소환 나와라 벨로키티 세텐 트리온. 자, 이 상태에서 turn end.
여기서 마법카드 제알 컨트레스 발동.
자, 일단 패 추가됐습니다.
이거
그리고 랭크 매드.
히바 오노베티아 소환. 여기서 효과 발동.
자, 주바반초 가가가 코트. 자, 그리고 셉텐 트리온의 효과. 자, 이 카드는 상대가 몬스터를 특수 소환했을 때 덱에서 벨로키티 카드 한 장을 패로 추가합니다.
아, 깜짝이야.
자, 벨로키티 드라이트론.
놀래. 아, 그래. 레벨 4 히마 오노피나나 레벨 4 주바바원초를 오버레인드의 구축. 나와라 유토피아 더블.
이게 시간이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코드를 드릴게요. 저희가
유토피아 더블 효과 발동.
효과가 무효가 되어 있는데, 자, 이 카드가 몬스터도 존재하는 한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 소환된 레벨을 가지지 않는 몬스터의 효과는 무효화된답니다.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어우, 전 이 녀석으로 하겠습니다.
자, 랭크 10 이상의 호프 몬스터 랭크업한대요.
나와라.
호프 드래그널.
에시즈 하게 해줘, 제발. 아, 씨!
못하게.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배틀 진짜.
그래.
아, 에시즈 막아버리네, 그냥. 시장.
엑시즈 링크 그냥 차단용이, 나단 차단용이었네 보니까. 자, 오케이. 자, 내 차례다. 희망양 오노마토피아를 파괴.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내 차례다. 오케이. 자, 마법카드 벨로키티 디파처 세컨드. 자, 빅디퍼를 묘지번입니다. 그리고 덱에서 벨로키티 메가폴라와 벨로키티 미크타노스를 패로.
자, 그리고 베로크티 미크타노스의 효과. 자, 묘지에 있는 셉텐 트리온을 제외합니다. 자, 그리고 이 카드를 수입 표시로 특수 소환. 자, 소환 시의 효과. 자, 덱에서 이번에는 베로크티 메가벨리스를 패로 추가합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메가폴라의 효과. 자, 묘지에 있는 디파처를 제외하고, 자, 이 카드를 맞도 공격 표시로 특수 소환합니다. 자, 소환 시의 효과. 자, 카드 한 장을 파괴합니다. 자, 메가폴라와 미크타노스를 마이너스 튜닝, 싱크로 소환, 베로크티, 폴라리. 효과 발동은 따로 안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법카드 벨로크티 드라이트론. 자, 필드 위에 빅디퍼, 그리고 덱에서 드라이트론 파프니를 서서 제외합니다. 자, 그리고 엑스트라 덱에서 천급 휘암 베어트론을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특수 소환합니다. 은하수를 뒤덮는 천극천지의 휘암이여, 지금 그 힘을 찬란하게 미쳐 나타나라. 융합 소환 나타나라. 천극 휘암 베어트론. 자, 베어크티 폴라리의 효과. 자, 묘지에 있는 베어크티 드라이트론을 제외합니다. 자, 그리고 묘지에서 메가폴라를 필드 위로 특수 소환합니다. 자, 몬스터가 특수 소환되었을 때 베어트론의 효과. 자, 덱에서 벨로크티 혹은 드라이트론 카드 한 장을 패로 추가합니다. 자, 덱에서 미크폴라를 패로. 컨셉 끝나면 현타 오시죠? 아니요, 전 그런 느낌이 없는데요. 자, 그리고 베어트론의 효과. 한 차례 한 번 제외되어 있는 자신의 베어크티 또는 드라이트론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합니다. 자, 베어크티 메가타노스를, 자, 베어크티 미크폴라의 효과. 자, 메가 빌리스를 묘지에 보내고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합니다. 자, 그리고 베어크티 미크폴라의 효과. 자, 이번에는 메가타노스 두 번째를 묘지에 보내고 이 카드를 공격 표시로 특수 소환합니다. 자, 레벨 8의 메가폴라의 레벨 1 폴라니를 마이너스 튜닝. 어둠 속을 뒤덮는 찬란한 검사여, 지금 그 힘을 필드 위에 현란시켜라. 싱크로 소환 베로크티 그랑 샤리오. 자, 샤리오 효과는 카드를 파괴한 효과인데 이거는 발동 안 하겠습니다. 미크폴라의 메가타노스를 마이너스 튜닝, 베로크티 폴라리. 베어트론으로 아스트랄 호프를 공격.
여기서 유토피아로 가족.
오우 쉣. <laughs> 아, 상대 몬스터 공격 선언 시에 그 몬스터 공격력을 0으로 한다.
효과 공격력 제로 된다.
자, 그러면은 그냥 샤리오로 아스트랄 호프를 공격, 그랑 시프트 슬래시. 자, 그러고 이 상태에서 할 거 없으니까 turn end. 자, 레벨 1에 폴라리에 레벨 8 메가빌스를 마이너스 튜닝. 자, 리싱크로 베로크티 셉텐 보리온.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배틀. 자, 그랑샤리오로 도도도 도어프 고고고 글러브를 공격. 그랑 시프트 슬래시.
이해하지 말자. 버텨라.
자, 그러고 베로크티 세프텐 트리온 희망왕 호프 드랙을 공격. 세프텐 시프트 레이지.
여기서 유토피아 드래그냐 효과 발동.
근데 효과 무효다.
이런 샹!
자산이다. 아, 너 이제 패가 점점 떨어진 것 같아. Turn end.
에른지도 라스턴 떨어. 유토피아 드래그나 소환!
야, 이거 끝났다. 이거 끝났다. 아,
배틀! 드래그나로 상대 송서 진짜 공격!
미안하지만 썬 치겠습니다.
오프! 유디 플래시!
아, 나 사실 성스러운 배려 미러포스 세트해놓고 있었는데 안 썼다. 와.
좋아.
와, 잠깐만, 야, 잠깐만.
좋아. 덱을 완성했다.
미안해, 시간 끌었지. 미안해, 시간 끌었네. 미안, 미안.
아,
물론 완성한 것 같지만 일단은 이
죄송합니다. 미리 시간 끌었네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닉네임을 지키기 위해 또 다른 미셔니어 덱을 만들었지.
시간 끌었지만 죄송합니다.
아하하하.